받침대에 물을 채워줍니다. 기둥 한 개를 꽂아주세요. 일자형 연결막대를 사용해서 나머지 두 개의 기둥을 이어주세요. 원형 스틱을 홈에 맞춰 연결해줍니다. T타입의 연결막대에 원형 스틱을 연결해주세요. 기둥에 연결해줍니다. 스틱의 연결 부위는 테이프로 붙여 고정시키면 더욱 튼튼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장식 소품과 함께 연출하면 더욱 멋진 풍선 장식이 된답니다. 생일 기념일 이벤트 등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